이렇게 먹고 살기 힘드노.
어디로 가요, 우리?
왼쪽에 총소리.
총소리 나는데,
저 마을. 저거 꿀벌이 광탈한 마을이잖아.
컷.
기절.
기절 컷, 기절 컷.
도저히 너무 무섭.
가자, 가자. 나도 그래서 멈춘 거예요, 여기. <laughs> 레드 존 무서워갖고.
어디 있어요?
밑에 차, 밑에 차.
얘 집 너머에 있어.
아이고.
여기 섰어, 차 섰어.
Watch out!
차 섰어, 뒤에.
확인.
확인.
오늘 쪽.
바로 죽여버렸네.
또 있어.
어, 더웠다.
2층, 2층, 2층.
어떻게 나갈 수가 없네.
그래서 나 쏘는데?
2층에 또 있을 거야.
Watch out!
이쪽으로 가요.
그쪽으로 하나. 쨘다.
온다, 온다, 온다.
우와, 죽을 뻔했어.
Watch out!
예, 한 명 더, 한 명 더, 2층에 한 명 더.
확인.
Help!
합니다.
아이고, 또 죽네.
아, 나 양각. 해봐햄, 뒤에. 우리 차 세운데.
Marked a vehicle.
직접 끝. 이제 몇 명이야, 거긴?
우리 차 세운데 한 마리 있고, 130방향 언덕 위에 한 마리 있고.
Help!
보러 가도 돼요?
아니, 나한테 오면은 차 세운 데한테 죽을 거야. 차 세운 데 잡으면은 괜찮은데, 예.
빵빵, 일단 빵빵이부터 살리고.
차 세운 데 돌 뒤.
Marked a location.
제대로 찍혔는지 모르겠다.
Marked a location.
저기 돌 뒤에 있거든? 돌 뒤 둘.
오케이.
어, 네.
네.
돌 뒤 하나.
하나 기절.
지금 살리고 있어요.
살리러
손 댔다. 손 댔다.
꿀벌이 좀 살려줘.
네.
볼까요? 어딘지 모르겠다. 그냥 가요.
그냥 돌 뒤에 바짝 붙어 있어. 돌 긁으면 돼.
기절.
나이스.
어딘지 몰라. 그냥 쏘는 거지.
근데 이걸 살려주네? 대박이잖아.
나이스. 또 왔어, 또 왔어.
컷.
어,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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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범이 개 잘하네.
꿀벌이 살았잖아.
개꿀이잖아. 치크 패드 보이면 말 좀.
대충 돌 옆에 안개 속에 막 갈기니까 기절하는데? 있었는데? 봤나? 이쪽에서 MK12 소리 났거든? 말광클?
얘 기절?
오케이.
빠졌나?
확킬충이네, 아이디가.
응.
근데 아까 중에도 확실히 중요해.
어, 맞아.
확실히 중요해.
벌써
확킬이었어.
집안에, 우리 뒤에 집안에.
뒤로 뺀다.
어디요?
어, 햄, 저기 200, 125 차 와서 내렸어요.
어디
오케이.
하나 나무 뒤에 있고, 하나 집 쪽에 있고.
집안에 폭 가도 돼요?
음. 얘 아까 하나, 어디 갔지?
돌아가니.
125면 이쪽 아니야? 아니네.
여기 집.
어디야?
이걸,
아, 이거. 나한테는 125에서 엄청나게 다른데? 위치가.
저기 190, 190에 한 팀.
거의 딴 세상인데? 네.
응?
그냥 부스스 잘 쓴다. 근데.
아,
갓스스야, 갓스스.
꿀벌 주스 개잘 쏘노. 이걸? 그쪽에 확인.
사람 있어요. 네네.
오케이. 자, 죽느냐, 아니, 잡느냐, 죽느냐. 나무야, 돌이야?
그걸 못 봤어요.
저기 뛴다.
어,
이 돌.
Marked a location.
아,
나이스.
오.
실패했어.
아,
음.